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처음과 끝입니다. 시작이 아니라 무언가를 시작할 때 시작이 아니라 완전 처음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처음과 끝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 건데 작은 제목이 하나 더 있어요. 나의 처음과 끝이라는 내용으로 함께 말씀 나눠보려고 합니다. 또 작은 주제로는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처음과 끝을 아시고 인도하고 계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전도사님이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맨 처음에 출발하는 선은 여기이고요. 이 선이 끝나는 곳을 맞춰보세요. 자, 손으로 막 가르쳐 보세요. 저기, 자, 저기. 자, 모르는 친구들은 그냥 아무데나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자, 잘 보고 있어 보세요. 여기? 오, 잘 찾았네요. 잘했어요. 여기를 시작으로 해서 쭈루루루루루 정확히 어떻게 표현할 수 없지만 끝은 저기에서 끝이 나네요. 자, 또 한 번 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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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하나, 둘, 셋. 여기! 맞아요? 이야, 우리 친구들은 진짜 진짜 잘 찾네요. 자, 우리가 오늘 처음과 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 끊어진 것 같지만 이어진 선이고 저기가 끝난 선이에요. 전도사님이 왜 잘 알고 있을까요? 전도사님이 그림을 그렸기 때문이에요. 여기를 처음으로 하고 중간에 끊겨서 몇 번을 다시 그렸는지 몰라요. 전도사님이 처음과 끝을 그렸기 때문에 시작이 어딘지 끝이 어디인지 알 수 있었어요. 자, 그렇다면 친구들, 우리 사람의 처음과 끝은 어디일까요? 사람의 처음은 응애 하고 태어났을 때, 애기였을 때, 우리의 처음은 애기였을 때, 엄마 뱃속에 있었을 때. 맞아. 우리 삶의 시작과 처음과 끝은 우리가 잘 알지 못합니다. 여기서 퀴즈를 내볼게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언제부터 알고 계셨을까요? 자, 1번 내가 하남교회에 왔을 때부터. 2번 내가 엄마 뱃속에 있었을 때부터. 정답은 2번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의 기자는 나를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이 만드셨나이다 하고 적혀 있지만 사실 하나님은 창세 전부터 우리 친구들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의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고요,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표현할 때 어려운 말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은 모르는 게 하나도 없으시고요, 하나님 못하시는 게 하나도 없다는 얘기예요. 또 하나님은 여기에도 계시고 저기에도 계시고 저 나라에도 계시고 저기 남극에도 계시고 북극에도 계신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하나님이 아니 계신 곳이 없고 하나님이 못하시는 게 하나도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전도사님을 지으시고 우리 친구들을 향한 계획을 창세 전부터 세워두셨대요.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어디였죠, 친구들? 시편이었어요. 이 시편을 쓴 사람도 하나님은 저의 처음과 끝을 아십니다. 하나님, 저의 처음과 끝을 아시고 저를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시편을 적어 두었는데요. 시편에 여러 기자들이 있지만 오늘은 이 사람의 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누구지? 다윗입니다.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있는 믿음의 사람 다윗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으로 누구와 싸워서? 골리앗과 싸워서 이기고, 또 다윗은 누구에게 쫓김 받았어. 내가 너 죽여버릴 거야 하고 쫓아오는 사람 누구였지? 사울 왕의 쫓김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동굴에도 숨어있고 며칠 동안 밥을 못 먹기도 했고 깜깜한 어둠 추운 동굴 속에서 덜덜덜덜 떨고 있을 때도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잘 알고 있어요. 다윗이 나중에 무엇이 되죠?
왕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향한 처음과 끝의 모든 계획들을 세워두셨어요. 다윗이 어디로 가는지 무엇을 하는지도 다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읽은 시편의 139장은 다윗이 적은 시인데요. 다윗이 우리가 읽지 않은 앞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하나님은 제가 앉아있을 때도 아시고요. 제가 일어설 때도 아시고요. 제가 멀리 있을 때도 제 생각을 하시고요. 제가 뭐라고 할지 제 말도 아시고요. 제 행동도 아시고요. 좀 이따 물어봐 주세요. 우리 준우. 하나님께서는 내가 어디를 가든 높은 곳으로 가든 낮은 곳으로 가든 하나님은 나와 함께하고 계세요. 하면서 이렇게 시를 적었어요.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생각과 주님이 하신 일들이 너무 놀랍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시편으로 적었어요. 하나님, 저를 알고 계셨습니다. 저를 만드셨습니다. 하면서 고백하는데, 다윗이 짧지 않은 삶을 살아가는 동안 누군가에게 쫓기기도 하고 누군가와 싸워서 이겨본 경험도 있고 또 왕이 되기도 했는 그 모든 시간들을 거쳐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자, 그렇다면 친구들, 다윗이 이 시를 쓸 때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1번, 찬양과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행복한 때. 2번, 어렵고 힘들고 외로웠을 때. 언제였을까요? 자, 찍어보세요. 자, 찍어보세요. 자, 찍어보세요. 자, 찍어보세요. 정답은 2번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있는데 이때 어렵고 힘들고 외로울 때 썼던 시이에요. 진짜 믿음의 사람은 기쁠 때만 감사하지 않고 어렵고 외로울 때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정확히 다윗이 이 시를 언제 썼는지 무슨 상황인지 알 수 없지만 외롭고 힘들 때 하나님께 솔직히 고백하며 쓴 시예요. 하나님, 저 마음이 너무 어려워요. 하나님, 저 외로워요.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하면서 쓴 다윗의 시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고민하고 외로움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을 수 있었는데요. 그 이유가 나를 보니까 믿을 수 있는 거예요. 헉! 내가 이렇게 놀라운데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다고? 하나님이 나를 엄마 뱃속에서부터 만드시고 지으시고 내 모든 장기와 내 모든 뼈와 모든 것들을 만드셨다고? 놀라우신 하나님은 찬양합니다 하고 고백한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이 얼마나 놀랍고 위대하신 분인지 알고 있었어요. 어려운 순간에도 자신을 만드신 하나님의 솜씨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우리 친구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엄마 뱃속에 나오기 전부터, 이 세상을 만드시기 전부터 우리 친구들을 만드시고 우리 친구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야지 계획하셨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보이는 겉에 보이는 눈, 코, 입만 만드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안에 있는 먹고 마시고 숨 쉴 수 있는 모든 장기들도 하나님은 만들어 주셨어요. 뼈도 주시고 근육도 주셔서 움직이게 하시고 물 마시게 하시고 친구와 악수하게 하시고 웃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놀랍게 창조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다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우리의 마음도 생각도 창조해 주셨어요. 우리의 외모, 성격, 목소리, 재능 다 다르게 하나님이 특별하게 디자인해 주셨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조금씩 조금씩 커갈 때 나는 내 힘으로 컸어. 당연히 크는 거지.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크는 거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를 지켜주셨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고 클 수 있었던 거예요. 키도 크고 마음도 크고 생각도 큽니다. 하나님 안에서. 자, 또 우리 친구들이 오늘 교회에 오는 것도 그냥 온 게 아니고요. 저는 엄마 아빠가 깨워줘서 왔는데요. 저는 그냥 제가 오고 싶어서 제 두 발로 왔는데요. 전 그냥 아빠 차 타고 왔는데요. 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오는 모든 순간들을 계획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느끼든 느끼지 못하는 모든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때때로 다윗처럼 외롭고 힘들 때 나 혼자 있는 것 같은데, 아무도 날 사랑하지 않는 것 같은데, 나는 할 수 없을 것만 같은데 라고 생각할 때도 하나님은 이 순간에도 내가 느끼지 못해도 함께 하시며 지켜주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계획한 선하신 계획대로 우리 친구들을 조금씩 조금씩 인도해 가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 우리 친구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너무나 우리 친구를 사랑해서 우리 친구들을 만들어주시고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하나님을 믿게 하셨는데 우리 친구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 수 있을까요?
저는 세 가지로 적어보았습니다. 자, 처음부터 다 같이 읽어볼게요. 저희 첫째 하면 우리 친구들이 읽어보는 거예요. 글을. 첫째, 하나님이 만드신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기. 자, 저희 따라해보세요. 기억하기. 자, 손동작 기억하기. 좀 이따 퀴즈 낼 거예요. 기억하기. 자, 저희 첫째 하면 다시 읽어보고 기억하기 때 이렇게 하는 거야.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시작. 첫째, 하나님이 만드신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기. 자, 둘째, 시작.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심을 기억하며 감사하기. 감사하기는 어떻게 할까? 두 손을 모아주세요. 감사하기. 자, 손 동작까지 해가지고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둘째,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심을 기억하며 감사하기. 자, 셋째는 먼저 힌트를 줄게요. 용기 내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셋째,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기억하며 용기 내기. 자, 빨간색 글자만 따라해볼까? 기억하기, 감사하기, 용기 내기. 자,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만드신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자, 전도사님 따라해보세요. 나는 이 세상에 하나뿐인 특별한 존재야. 나는, 누구 목소리가 제일 큰지 들어봐야겠다. 나는 특별해. 자, 옆에 있는 친구 어깨에 손을 올리고, 자, 양손으로 뻗어야겠다. 양손으로, 은준이 양손으로. 자, 신우의 양손으로. 자, 너는 특별해. 우리는 특별해. 자, 선생님을 쳐다봐 주세요. 선생님들을 보고. 선생님 따라해보세요. 선생님도 특별해요. 자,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신 아주 아주 특별한 존재라는 걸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모든 걸음걸음을 인도하신다는 것에 감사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에게 감사 고백을 하고 있나요? 전도사님도 잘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결단하는 거야. 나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부모님께 감사 고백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또 마지막, 내가 어렵고 힘들고 기쁘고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용기 내기. 자, 이건 웃긴 게 있는데 전도사님이 매주 우리 친구들과 말씀을 나누잖아요. 근데 저는 어제 저녁까지 PPT를 만들었는데 오늘 아침에 PPT를 뽑으려고 보는데 PPT가 없는 거예요.
지금은 웃지만 아까 심장이 벌렁벌렁 거렸답니다. 자, 1부 예배 끝나고 나왔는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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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자, 근데 아, 하나님 이건 아니잖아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하고 말은 하고 제 안에 믿음이 없었어요. 그래, 새로 만들어야지 뭐 하고 있었는데 찾으니까 있더라고요. 근데 그 순간 제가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깨달았어요. 아, 진짜 기억하지 않으면, 생각하지 않으면 감사할 수 없구나. 또 한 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죄송해요. 감사해요. 라고 고백하고 이걸 가지고 왔는데, 우리 친구들도 기억하지 않으면, 감사하지 않으면 자꾸자꾸 까먹어요. 그래서 기억하고 감사하며 용기 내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매 순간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어렵거나 힘들거나 기쁜 모든 상황에 함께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용기 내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